도망칠 수 없다.
단판 승부.
마무리. 작업 끝.
제우유호.
날 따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바람의 신이 우릴 인도하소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흩어져.
회수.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헛! 즉시 성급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단판 승부. 검의 이름으로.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호영 간파. 아프다고 울지 마.
단판 승.
마무리. 작업 끝. 회수.
고화신비 열어.
바람아,
대답해줘. 흩어져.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쳇! 타! 부숴버려!
다죽지세!
모조 태양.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아비야! 헷! 바위의 기세! 아비야! 와우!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슬
대열을 맞춰! 기선제압이다!
피어나라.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너로 정했다! 아비야! 묘와!
징벌의 빛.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바람의 신, 우리 인도하소서.
호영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흩어져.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잡았다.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네. 단판 승부.
바람아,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흩어져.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예!
바위의 기세!
바죽지세!
명왕누대가 여기서 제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얻어! 차! 부숴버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공격!
모조 태양꽃
바위의 기세!
나와 함께 출!
피어나라.
내가 공연할 차례군! 아비야! 투아! 아비야! 투아! 아비야! 야우와!
징벌의 빛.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제우유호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무념 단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고화 신비 바람의 신, 우릴 인도하소서.
지금이 정멸의 시간.
부숴버려! 헛!
안녕한성.
진군하라! 가죽지세!
생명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 투아! 아비야! 헛! 너로 정했다! 투아! 얻어! 투아! 아비야!
난공,
대열을 맞춰! 나와 함께 출!
내가 공연할 차례군! 얻어! 아비야! 닷!
난공불락.
진군하라! 헷! 헷! 날 따라와!
예, 헛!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기선제압이다!
피어나라.
바위의 기세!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 모두 비켜! 아비야! 투아! 아비야! 너로 정했다! 투아!